안녕하세요. 책데이트 시간입니다. 오늘은요, 부자와 가난한 사람의 아주 사소한 차이, 부자가 되는 3분의 힘 중에서요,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을 몇 가지만 더 읽어드릴까 합니다. 제가 처음에 리뷰를 하면서 5, 6가지에 대해서만 이렇게 읽어드렸는데요. 중요한 것들이 더 많은 것 같아서 조금만 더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21. 신뢰와 실천에 발 딛고 서라. 질문을 멈추고 실천해야 하는 순간이 있다. 내 삶의 의미는 무엇인가? 가장 헌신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왜 여기 있을까? 등은 그 자체로 매우 힘있는 질문이지만 완벽한 답을 얻지 못해 괴로워한다면 앞으로 더 나아가기는 어렵다. 어떤 질문에 대해 우리가 믿을 수 있는 근원적인 해답은 신뢰와 실천에 근거한 것이어야 한다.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자신에게 가장 중요한 것, 최소한 그 순간만큼이라도 제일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결정해야 한다. 그리고 자신의 힘을 활용하여 잘 완수함으로써 삶의 질을 높여 나가야 한다. 213. 세상 모든 승자들의 공통점. 꾸준함은 세상 모든 승자들이 가진 특징이다. 어쩌다 한번 좋은 성과를 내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을까? 잠깐 그 기분에 도취되었다가 드문드문 실력 발휘하는 것으로 만족할 사람이 누가 있겠는가? 우리는 삶을 가치 있게 만드는 모든 감정을 꾸준히 경험하길 원한다. 그렇다면 어떻게 꾸준함을 가질 수 있을까? 이는 모든 습관에 달렸다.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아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 아는 대로 실행해야 한다. 214. 변화는 가장 좋은 동반자. 지금 현재의 위치에 있게 해준 생각이 우리가 원하는 미래로 데려다 주는 것은 아니다. 변화는 가장 좋은 동반자다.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 개인이든 회사든 조직이든 지금 누리는 성공을 이야기하면서 현재의 전략을 정당화하고 변화를 거부한다. 하지만 일과 개인 영역에서 새로운 수준의 성공과 부를 이루려면 지금과는 전혀 다른 접근 방식이 필요하다. 217. 짧게 고민하고 길게 행동하기. 주위에 성공과 부를 얻은 사람들을 보면 감정적으로 힘든 상황에서도 하나같이 중심을 잃지 않고 확고하며 흔들리지 않는 능력을 가졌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할까? 그들에게는 기본적인 원칙이 있다. 그것은 문제를 고민하는 데 주어진 시간의 10% 이상 쓰지 않기, 남은 90% 이상의 시간을 문제 해결에 사용하는 것이다.
273. 절대 즐거움을 놓치지 않기. 인생을 위한 새로운 기본 원칙을 세울 때 잊지 말아야 할 기준이 있다. 바로 즐거움을 놓치지 않는 것이다. 엉뚱한 것을 구하라. 낯선 곳을 탐험해보고 낡은 원칙을 깨고 흥분되는 새 원칙을 만들자. 지금까지 고수한 원칙은 모두 스스로를 제한하고 구속하는 것이었다. 그러니 이제 좀 더 웃고 즐겨도 괜찮지 않은가? 사랑을 느끼기 위해서는 그저 발가락을 꼼지락거리는 것만으로도 충분할지 모른다. 헛소리처럼 들릴지 몰라도 즐거움을 주는 것은 결국 자기 자신이다. 저는 이 글을 읽으면서요. 즐겁다는 것은 행복하다는 것이고 행복하다는 것은 즐겁다는 것이라고 생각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즐겁다라는 기분이 들면 모든 일들이 다 잘 되고 있는 것처럼 생각되고 또 잘 될 것 같다는 긍정적인 느낌이 들기에 즐거움을 놓치지 않는 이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공감을 하면서 읽었습니다. 경험은 확신의 기반이다. 세상의 수많은 사람들과 나를 차별화시키는 것은 무엇일까? 자신을 독특한 존재로 만드는 매우 중요한 요소는 바로 나만의 경험이다. 지금까지 경험해온 모든 일은 기억뿐 아니라 신경계에도 기록된다. 살아오면서 보고 듣고 느끼고 맛본 것이 뇌라는 거대한 저장고에 보관된다. 이 의식적 무의식적인 기억을 참고 자료라고 부른다. 스스로의 인생에서 어떤 확신을 가지려면 내가 누구인지 무엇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믿음과 자신의 경험이 밑바탕 되어야 한다. 275. 경험에 어떤 의미를 부여할 것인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가장 큰 영향을 준 경험은 무엇인가? 내가 주최하는 세미나에 참석한 사람들에게 자신의 삶에 가장 큰 영향을 준 5가지 경험을 적어보도록 했다. 결과가 흥미로웠는데 같은 경험을 했는데도 사람들 각각의 해석이 전혀 달랐고 각자 다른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다. 그중 어릴 때 부모를 잃은 두 남자가 있었다. 한 사람은 이 경험으로 마음을 닫고 모든 관계를 차단해버린 반면 다른 한 사람은 그 누구보다 사교적이고 감성적인 사람이 되었다. 자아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것은 무엇을 경험했느냐가 아니라 그 경험에 어떤 의미를 부여했느냐이다.
282. 나쁜 경험은 없다. 세상에 나쁜 경험이란 없다는 믿음을 갖는다면 무엇이 달라질까? 인생에서 겪은 일들이 어렵든 쉽든 고통스럽든 기쁘든 상관없이 그 안에서 의미를 찾고자 하는 마음만 있으면 어떤 경험이든 값진 교훈을 얻을 수 있다. 살면서 자신이 겪은 최악의 경험을 한번 떠올려보자. 우리의 삶을 형성하는 힘은 어떤 경험에 부여한 의미를 변화시키는 데서 비롯된다. 되돌아보면 그런 경험이 인생에 어떤 식으로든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인지할 수 있다. 살다 보면 해고를 당하거나 돈을 빼앗기거나 교통사고를 당할 수도 있지만 결국 그 경험으로부터 더 나은 해결책과 새로운 인식, 분별력을 얻어낼 수 있다. 그리고 이런 과정을 통해 성장할 수 있다. 285. 하고 싶은 일의 마감 시한 정하기. 지금 내게 필요한 새로운 경험은 무엇일까? 자신에게 이렇게 질문해보자. 내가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이루려면 어떤 경험이 필요하지? 경험하고 싶은 재미있는 일을 생각해보고 밝고 유쾌해지는 경험 자료가 무엇인지 선택해보자. 새로운 경험 자료들의 목록을 정리한 다음 각각의 일정을 정해보자. 언제 하나씩 해볼 것인지 계획을 세우자. 스페인어는 언제 배우고 그리스어나 일본어는 언제 배울 것인가? 열기구 체험은 언제 할 것이며 양로원에 가서 캐롤 부르는 것은 또 언제가 적당할지 생각해보자. 낯설고 새로운 것들을 언제 시도해 볼 것인가? 287. 중요한 일은 언제 일어날지 모른다. 경험 자료를 늘리겠다고 일부러 사파리 여행을 떠날 필요는 없다. 단지 가까이 살고 있는 누군가를 도와주기만 해도 충분하다. 새로운 경험 한 가지를 추가하는 것으로 새로운 세상이 열리기도 한다. 새로운 것을 보고 듣고 대화를 나누고 영화를 보고 세미나에 참석하는 것과 같은 사소한 일들도 모두 새로운 일이 된다는 것을 기억하자. 무엇이 인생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경험 자료가 될지 언제 그 일이 일어날지 아무도 모른다. 297. 신분증 만들어 보기. 자신이 어떤 사람인지 보여주는 신분증을 직접 만든다면 무엇을 넣고 무엇을 뺄 것인가? 사진이나 신체적인 사항을 넣을 것인가? 아니면 그건 별로 중요하지 않은가? 건강 상태에 관한 것, 성과 가치관, 감정, 믿음, 소망, 좌우명 등을 넣을 것인가? 건강 상태에 관한 것, 성과 가치관, 감정, 믿음, 소망, 좌우명 등을 넣을 것인가? 스스로 진짜 어떤 사람인지 보여줄 수 있는 자신의 신분증을 직접 디자인해보자.
저는 이 부분도 굉장히 재미있게 읽었습니다. 우리가 신분증 하면 주민등록증, 학생증, 자동차 면허증, 여권 이런 것만 생각을 했었는데요. 스스로 어떤 재미있는 자신만의 신분증을 만든다면 좀 더 자신의 삶을 가꾸려고 노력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304. 지금의 나에게만 집중하기. 스스로 지금 교차로에 서 있다는 것을 인지하자. 과거는 잊고 지금 자신이 누구인지에 온전히 집중하자. 예전의 모습에 대해 생각하지 말라. 어떤 사람이 되기로 결정했는가. 의식적이고 신중하게 힘있게 과감하게 결정하라. 그리고 실행에 옮겨라. 지금까지 부자가 되는 3분의 힘 책 속에서 또 몇 가지만 제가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몇 가지만 읽어드렸는데요. 오늘의 자신의 모습을 사랑하고 오늘의 최선을 다하며 집중하는 멋있는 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